자, 12강 수능의 감 2번 들어갈게. 2번. 자, 먼저 일단 선생님하고 독해를 해보고 선생님하고 이제 답도 한번 얘기를 같이 한번 해보자. 일단 우리가 자, 나타나면 뭐로부터? 어린 시절로부터 나타나면 이러니까 의미상으로 어린 시절에서 벗어나면 이런 뜻이 되는 거야. 그치? 어린 시절로부터 벗어나면 시선 접촉은 실제적으로 매우 믿을 수 없는 단서가 됩니다. 뭐? 바로 거짓 또는 속임수 이런 거에 믿을 수 없는 단서가 된다. 시선 접촉이. 자, 그러면서 그 이유가 뭐예? 뭐니? 그랬더니 그 답은 is that, that 이하입니다. 바로 시선 접촉은 매우 통제하기가 쉽습니다. 자, 말 그대로 시선은 우리 자신들이 통제하기가 쉽대. 그지? 선생님이 이렇게 커피색으로 표시한 부분 있잖아. 이거는 좀 어휘에 특히 좀 신경을 쓰면서 보도록 해라. 자, 통제가 쉽댄다. 그러면서 많은 것들, 어떤 많은 것들? 우리에게 일어나는 많은 것들, 어떨 때? 우리가 긴장했을 때 우리에게 일어나는 많은 것들. 자, 뭐와 같은? Such as getting sweaty hands, 손바닥에 땀이 나는 손을 가지는 것, 또는 입이 마르는 것, 마르게 느끼는 것과 같은 그러한 일어나는 많은 것들은 is uncontrollable. 자, 뭐다? 통제할 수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뭐 손에 땀이 나고 입이 마르고 하는 것들은 우리가 통제 불가능하대. 이게 바로 대립되는 개념이잖아. 그런데 시선 접촉은 통제 가능하다. 그 얘기지. 그럼 보자. 대부분의 우리들은 자, 뭐 한다? Have a great deal of control. 우리들은 아주 상당한 통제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에 대해서? 우리가 보고 있는 것에 대해서. 바로 앞문장에 무슨 얘기가 나왔지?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많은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놓고 많은 우리들은 통제력을 가진다니까 내용이 어떻게 되겠어? 뒤집어져야지. However, however 되겠네. 자, 하지만 우리는 많은 통제력을 가집니다. 보는 것에 대해서. 그래서 따라서 많은 어른들은 have little problem. Little 들어갔으니까 이거는 뭐다? 문제가 거의 없습니다지. 뭐 하는데? 다른 사람들을 눈으로 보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뭐 하는 동안? Lying to them. 그들에게 거짓말을 하는 동안. 자, 그들에게 거짓말을 하는 동안 눈을 바라보는 것은 문제가 없대. 왜? 통제 가능하니까 그렇지. 그러면서 그 다음 문장이 뭐냐 하면, 자, 왜냐하면 능숙한 그 <clears throat> 의사 전달자들이 알기 때문에 뭐를? 사람들이 그 눈 접촉, 시선 접촉의 부족을 뭐와 동일시한다고? 어떤 거짓 또는 속임수와 동일시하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능숙한 자, 의사 전달자들이 그들은 의도적으로 어떤 보통의 일상적인 시선 접촉을 유지합니다. 뭐 할 때? 그들이 거짓말할 때. 뭐 하기 위해서? 그 다른 사람들이 won't get suspicious, 의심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자, 이 얘기가 그래서 이제 in fact하고 moreover이 나왔는데 이게 좀 문제가 뭐냐 하면 지금 이게 아마 정답지에는 이게 moreover이라고 나왔을 거야. 근데 너희들이 알아야 되는 게 moreover과 in fact의 차이가 뭐냐? moreover는 게다가 이렇잖아. 그러니까 의미상으로 따지면 예를 들어서 앞에 있는 문장이 플러스적인 의미였으면 얘도 마찬가지로 플러스적인 의미가 들어가. 그럼 in fact 같은 경우도 사실 앞에가 이제 플러스적인 의미였을 때 in fact 같은 경우는 플러스도 들어갈 수 있고 마이너스도 들어갈 수 있어. 근데 실제로 뭐 플러스도 들어갈 수 있으니까 이거 가지고는 구별이 안 돼. 그러면 사실 in fact하고 in fact는 실제로 이런 뜻이고 moreover는 게다가 이런 뜻인데 뭐 가지고 판단을 하냐면 이거 가지고 판단을 해. Moreover 같은 경우는 앞부분이 예를 들어서 1차 정보야. general한 1차 정보야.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general한 1차 정보와 만일 이게 구체적인 2차 정보가 들어오면 얘도 2차 정보, specific한 이제 2차 정보가 들어와야 돼. 자, 근데 in fact는 어떤 구조냐면 이게 앞쪽이 general한 구조가 와. general한 이야기, 진술이 오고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한 구체적인 진술이 들어가는 거야. 그 뒷부분이. 그지? 그러면 사실 이게 아까 얘기했다시피 이게 플러스적인 생각일 때 이게 플러스적이다. 뒤에가. 이거 가지고 구별이 안 된다고 했다. 그럼 앞부분의 내용이 무슨 내용이니? 자, 어른들은 자, 뭐다? 사람들의 눈을 쳐다보는데 어려움이 없다 이랬어. 거짓말할 때. 그래놓고 뒤에 무슨 얘기가 들어갔지? 저 능숙한 자, 의사전달자들이 자, 뭐다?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그 눈 시선 접촉의 부족을 어떤 속임수와 동등하게 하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들은 의도적으로 뭐 한다고 했어? 평상적인 눈 시선 접촉을 유지합니다. 그러니까 보는데 문제 없잖아. 이 얘기가 이 얘기잖아. 언제? 그들이 거짓말할 때. 뭐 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이 의심이 갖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말 그대로 이거는 말 그대로 앞에 있는 문장에 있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한 거야. 알겠니? 선생님 봤을 땐 그래. 구체적으로. 이게 아니란 말이야. 이게 예를 들어서 moreover이 될 것 같으면 어려움을 가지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보는데. 그리고 또 뭐 어려움을 가지지 않습니다. 뭐 의사소통, 그 손짓을 하는 데 있어서라든지 뭐 이런 완전히 별다른 하나의 또 다른 정보가 주어져야 되는데 이거는 똑같은 정도를 실제로 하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와서 in fact가 선생님은 답인 것 같아. 그지? 근데 모르겠다. 너희 학교 선생님 뭐라고 얘기했는지 모르겠어. 이게 원리가 원래 이렇다는 거야. 자, 그래서 이 부분은 학교 선생님이 뭐라고 했는지 한번 너희들이 나중에 선생님한테 얘기를 해주고 한번 그거를 좀 대비를 하도록 해라. 어쨌든 계속 가자. 자, 그래서 그 눈은 maybe the windows, 그 영혼에 대한 창일지도 모릅니다.
뭐 속담이 말하는 것처럼. 하지만 바로 시선 접촉은 창은 아닙니다. 뭐에 대한 창은 아니니? 바로 여기 밑에 보면 바로 정직에 대한 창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눈은 우리가 통제할 수 있기 때문에 거짓을 할 수 있잖아. 거짓말 할 때도 우리가 시선 같은 거를 맞출 수 있기 때문에 아니란다. 아, sorry. <laughs> Honest. 그래. 자, 정직에 대한 창은 아닙니다. 자, 요렇게. 실제로 이런 부분들은 뭐 빈칸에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부분이었지. 근데 지금 여기서는 빈칸을 뺐고, 그지? 그래, 뭐, 그 정도 잡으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윗부분에 있어가지고의 어떤 그, 아까 어휘 같은 경우 좀 꼭 좀 체크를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아까 이 부분 있잖아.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은, 선생님 생각에는 이거야. In fact 같은데, 일단 학교 선생님이 뭐라고 했는지 한번 너희들이 한번 정리를 잘 해서 나중에 틀리지 않도록 해라. 일단은 학교 선생님 하는 대로 따라가야 되니까. 자, 2번 여기서 마무리하자.